차렷 경례 인사.
감사합니다. 예. 다음 세대를 허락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죠. 예. 우리 오늘도 제가 이렇게 한번 서로 좀 용기를 주는 격려를 했으면 좋겠는데요. 이번 주간에도 주님은 일하십니다. 이렇게 한번 격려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이 책망을 하셨던 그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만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좋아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들은 세상에 살아가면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참 좋아하고, 때로는 세상의 헛된 것들, 아무 가치 없는 것들을 높이는 것을 좋아하기도 합니다. 구약시대의 한 시편 기자가 시편 백십오 편 일 절에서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는 이런 한 성도의 기도죠. 세상의 나라들을 바라보면서, 세상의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이런 한 성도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시편 백십오 편 이 절을 보면, 다음 절을 보면, 어찌하여 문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까, 이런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시지 않으시는 것처럼 이방 나라 사람들이 하는 말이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하게 하십니까 하는 의미입니다. 종종 우리들이 인생을 살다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어려운 상황에 빠졌을 때 불신자들이 하는 말 중에 하나죠. 저 사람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왜 저렇게 힘들어? 이런 말들을 하기도 합니다. 조롱하는 말과 비슷한 거죠.
하지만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했던 그 시편 기자가 시편 백십오 편 삼 절을 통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의 고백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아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것들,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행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바라시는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고백입니다. 선지자 미가 당시에도요, 사람들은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선지자 미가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분은 도대체 어떤 하나님이신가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 선지자 미가가 선포하는 하나님은 시편 기자가 표현했던 것처럼 모든 것을 원하시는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이다. 모든 것을 당신의 뜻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걸 보여주죠. 우리 개정개혁 성경에서는 이 번역하면서 빼놓은 그 단어가 하나 있어요. 근데 히브리어 성경으로 보면 아주 분명히 제일 앞에, 이 오늘 본문 삼 절 제일 앞에 등장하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힌네라고 하는, 보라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보라, 이렇게 등장해요. 보라 여호와께서. 선지자 미가가 하나님을 바라본 거예요. 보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선지자 미가가 바라본 우리 하나님을 좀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아름답고 귀한 계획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이런 주의 백성들로 우리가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첫 번째는 나오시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설명합니다. 선지자 미가는 하나님은 나오시는 하나님이다. 보라, 하나님 나오신다, 이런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오시는 하나님이다. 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모습을 표현하는 이 세 가지 동사형 단어가 오늘 본문에 나와요. 세 가지 동사형 단어가 나오는데 그 가운데 첫 번째가 바로 나오시는 하나님. 나오시는 하나님. 어디에서요? 그의 처소에서, 그의 보좌에서 나오시는 하나님. 선생님 미가를 통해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나오시는 분이다. 물론 여기 나오신다 이 표현들 혹은 동사형들 단어들은 뭐냐면 신학적으로 뭐라고 그러냐면 신인 동형 동성론적인 표현이라고 합니다. 신인 동형 동성론적인 표현이라, 그러니까 우리들의 이 인지 능력을 가지고는 도무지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우리의 인지 능력으로 하나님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 하나님이 뭔가를 행하시는 것을 마치 사람들과 동일한 것처럼 묘사해 주는 표현 방법이 신인 동형 동성론적인 표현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처럼 이렇게 육체를 가지신 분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이 나오신다는 거예요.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 이게 신인 동형 동성론적인 표현이다. 악을 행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살아가는 이 세상에 살면서 시편, 시편 삼 절을 보면 이런 표현 나옵니다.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이 세상은요, 하나님 멸시하는 세상이에요. 하나님을. 가끔 성도들도 그러죠. 하나님 무시하고 살아요. 그런데 이 세상은 하나님 멸시하고 살아요. 자기 마음의 욕심, 아, 내가 이런 걸 가지고 있다고 막 이런 자기 자랑만 하고요, 욕심을 부리되 하나님 무시하고 하나님 멸시하고 살아가는 그런 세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참 답답하죠. 그래서 외치는 소리가 시편, 시편 일 절이에요. 시편, 시편 일 절을 보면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왜 하나님 가만히 계세요? 저렇게 악인들이 자기 욕심만 부리고 하나님 무시하고 제멋대로 살아가는데 하나님 왜 가만히 계세요? 왜 하나님 숨어 계세요? 우리가 고통을 당하고 환난을 당할 때 하나님 왜 숨어 계세요? 이렇게 말씀드려요. 하나님은 숨으시는 하나님이다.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다. 이런 느낌을 받는 거죠. 가끔 여러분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이런 상황 속에 있어요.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숨어 계시는 것 같아요. 관심도 없으신 것 같아요.
선지자 이사야도 그런 표현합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십오 절을 통해서요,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숨어 계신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시고 숨어 계시는 것 같다, 이런 표현이죠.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분명히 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우리들은요, 하나님께서 스스로 계시하지 않으시면, 스스로를 보여주시지 않으시면 우리 힘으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다른 표현으로 하나님 자신이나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이나 하나님의 어떤 것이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실 때, 보여주실 때 알 수 있다, 이런 의미죠. 근데 오늘 본문에서 선지자 미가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그 보좌에서 나오시는 하나님, 그 처소에서 나오시는 하나님, 이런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도 이사야 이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그렇게 표현하죠. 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하는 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보좌에서, 처소에서 나오시는 하나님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저 숨어만 계시는 분이 아니에요. 나오시는 하나님. 선지자 미가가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선지자 아모스는 아모스 사 장 십이 절에서요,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러분, 우선 당장 우리들의 눈에 하나님 또 하나님의 일하심 보이지 않는다고 해도 이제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 강조해 주시는 말씀대로 그 보좌에서 나오시는 하나님, 나타내시는 하나님이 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는, 언제든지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는 이런 주의 백성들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시냐? 강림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강림하시는 하나님이다. 본문 삼 절 다시 한번 봅니다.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다. 자, 두 번째로 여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준다는 강림하신다, 내려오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오신다, 그 다음엔 내려오신다, 이런 단어죠. 하나님께서 보좌에서 일어나셔서 나오신다, 내려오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창세기 십팔 장에서 같은 단어를 봐요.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이런 표현을 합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어둠으로 가득 찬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내려오신다고 합니다. 하나님 내려오신다. 여러분, 여기 창세기 십팔 장에서는요, 하나님 왜 내려오셔요? 심판하시기 위해서 내려오셔요. 심판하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별로 아멘을 안 해요. <laughs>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심판하기 위해서 내려오셨으면 좋겠어요? 전 축복을 했는데 아멘을 안 해서. <laughs> 우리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위해서 내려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려오시지 않기를. 그래서 우리는 반대로 하나님이 구원을 위해서 내려오시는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 팔 절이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그럽니다. 하나님이 내려오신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백성을 도우시기 위해서 내려오시는 하나님, 구원하시기 위해서 내려오시는 하나님, 이런 표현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그 심판을 하시기 위해서 내려오시는 하나님, 혹은 구원하시기 위해서 내려오시는 하나님, 이 표현은 인간의 삶을 그냥 방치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친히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는 하나님, 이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친히 우리의 모든 삶에 개입하시는 하나님. 악인들을 징계하시고 주의 백성들을 건지시고 도우시기 위해서 내려오시는 하나님, 모든 삶의 자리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제가 여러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여러분, 징계하기 위해서, 심판하시기 위해서 내려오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도와주시고 건져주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내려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높은 곳을 밟으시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높은 곳을 밟으시는 하나님이다. 우리 본문 삼 절 다시 한번 봅니다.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다. 밟으시는 하나님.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땅의 높은 곳이라는 이 표현은 함락시키기 어려운 요새의 땅을 가리키기도 합니다만, 제가 낮에 설교할 때 그 에돔 땅 설명드렸잖아요. 그 함락시키기 어려운 그 요새와 같은 땅을 가리키기도 하는 그런 표현이지만, 이 단어에 대해서 구약학자들은 인간들의 교만한 상태를 가리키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땅의 높은 곳이다. 교만한 사람들, 그들을 밟으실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교만한 거 가장 싫어하시잖아요. 그렇죠? 하나님도 모르는 채 교만한. 잘 돌아보셔야 돼요. 하나님 교만한 자 싫어하십니다. 지금 많이 졸리시죠? 네. 교만한 것 아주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근데 교만을 보면 다양해요. 다양한 교만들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남들보다 물질 조금 더 가지고 있다고 교만하고요. 어떤 사람은 좀 건강이 있다고 교만하고요. 어떤 사람은 영적으로 교만해요. 그런데 그 중에 어떤 사람은요, 아무것도 없는데 교만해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냥 교만한 거야. 근데 하나님은 높은 곳을 밟으시는 하나님이시다. 교만한 자를 밟으시는 하나님이다. 이게 구약학자들의 해석인데 상당히 일리가 있는 해석이죠. 하나님 높은 곳을 밟으세요. 교만한 자도 밟으시고. 물론 그 에돔과 같은 나라, 그들이 아주 기가 막힌 요새에 있다 보니까 교만해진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악인들의 상태가 그래요. 시편 시편 사 절 말씀을 보면, 시편 시편 사 절을 보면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여러분, 교만한 사람들은 뭐냐면 뭐 하나님 이거 보겠어? 내가 이런 거? 이런 생각하죠. 하나님 마치 안 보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바라보시고 계십니다. 교만하면 안 되는 거죠. 이것도 하나님이 보신다. 나의 이것도 보신다.
교만한 자는 죄송하지만 하나님이 밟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밟으신다. 하나님께 안 밟히시기를 바랍니다. 이것도 축복이에요. 제가 지금 하나님께 안 밟히시기를 바랍니다. 이건 교만한 자거든요. 하나님이 밟으시면 무섭습니다. 하나님은 밟으시는 하나님이다. 이 표현은 악인들이 아무리 대단한 것들을 갖추고 있고 대단한 힘을 갖추고, 갖추고 있고 절정의 상태에 있다고 할지라도 최후의 승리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기 전에는 승리가 없습니다. 최후의 승리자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 보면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다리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밧모섬에 있던 요한도 역시 밟으시는 하나님을 본 거예요. 밟으시는 하나님, 승리의 주님, 곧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거죠. 선지자 미가는 아무리 악인들이 교만하고 높아져 있어도 마침내 심판의 주로 최후의 승리자로 오시는 하나님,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지금 선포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세상에 아무리 악인들이 대단한 것들을 갖추고 있어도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악인들을 밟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 다윗이 그 어린 소년이 타고난 그 배짱일까요? 다윗이 타고난 배짱이었을까요? 가끔 그렇게 생각해요. 사람들이 다윗은 어렸을 때부터 타고났다고 배짱을. 아닙니다, 여러분. 한 가지 차이 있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본 거예요, 다윗은. 그럴 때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나를 돌아보고 혹시 나는, 혹시 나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교만한 자는 아닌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가지고 올바른 눈으로 바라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나는 지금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때 교만한 자 아닌가 좀 보면서요, 최후의 승리자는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주님의 백성으로, 주님의 군사로 신실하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 바라보도록 기도하면 좋겠습니다.